다이어트, 이젠 맛있게. 육식토끼 닭가슴살, 소시지, 스테이크를 소개할게. 백 퍼센트 국내산 신선육으로 만들었고 고단백 저당 설계로 부담 없어. 다섯 가지 맛이라 질릴 틈도 없고 닭가슴살은 촉촉하고 부드럽고 소시지는 탱글탱글, 스테이크는 육즙 팡팡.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아. 전자레인지에 쓱 데우기만 하면 끝. 맛, 건강, 간편함까지 다 갖춘 육식토끼로 맛있게 다이어트하자. 닭가슴살 혁명이야. 촉촉함에 깜짝 놀랄걸. 다이어트가 즐거워지는 마법. 리뷰를 살짝 보여줄게. 다이어트 시작하면서 육식토끼 닭가슴살 시켰는데 후회 일도 없어. 닭가슴살이 이렇게 맛있을 일이야? 퍽퍽함은 전혀 없고 촉촉하고 부드러워서 먹기 너무 좋대. 소시지는 탱글탱글, 스테이크는 육즙 팡팡. 다섯 가지 맛이라 매일 골라 먹는 재미도 쏠쏠하고 전자레인지에 휙 돌리기만 하면 되니까 세상 간편. 육식토끼 덕분에 다이어트가 즐거워졌대. 평소에 닭가슴살 퍽퍽해서 싫어했는데 육식토끼는 진짜 부드럽고 맛있대. 소스 덕분에 닭가슴살의 밋밋함도 잡아주고 훈제 맛은 은은한 훈연향이, 블랙페퍼 맛은 후추향이 향긋. 닭가슴살 스테이크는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촉촉함 그대로 유지. 이제 닭가슴살은 육식토끼만 먹을 거라는 후기까지.